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이걸 적어가지고 온 이유가 있어요. 제 체험 사례면 그냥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제 밑에 매니저 친동생 강순익을 하려고 적었습니다.
아, 네.
예, 이야기하기는 일일이 불편하고 그분이 카톡으로 다 보낸 거를 제가 어젯밤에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예, 말하기 좀 불편하니까 불편하니까 읽어드리겠습니다.
오. 마이크 가까이. 네. 네네.
<clears throat> 제 동생은 나이는 68세인데 어릴 때부터 많이 아파가지고 정말 종합병원이라는 이런 별칭을 달고 살았습니다. 그러면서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지금 이 나이도 간병일을 하고 있어요.
오.
그래서 저는 언니로서 마음이 너무 아프고 항상 내 마음속에 내 동생이 언젠가는 건강해질 날이 있을까 그냥 기대를 했고 어떤 좋은 이런 거를 어디서 들으면 무조건 사서 줬습니다. 그래도 해결이 안 됐고 했는데 제가 여기를 다니고 내 건강이 좋아지면서 좋으니까 무조건 밀어붙이고 우리 동생한테 돈에 대한 건 절대 걱정하지 말라. 언니가 다 할 거니까. 그렇게 해갖고 셀톡 셀사 전 제품을 동생한테 붙여보냈어요. 그래서 우리 동생이 그걸 먹고 착용을 하고 그냥 간병일을 했는데 몇 가지 좋은 점이 있었는가 하면은 6가지로 간단하게 종합을 했는데 종합병원이라는 간판을 띄어버리게 됐습니다.
네. 오.
하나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첫 번째, 수년을 불면증에 간병일을 하다 보니까 정말 스트레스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막 떨리네요. 간병일을 <laughs> 제 체험 사례 아니고 동생 것에서 너무 마음이 감동도 받고 그렇습니다.
하나도 안 떨려 보이시네.
예.
그러셨구나.
그래서 불면증으로 수년을 정말 낮에는 힘들게 환자들을 돌보고 그러면서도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분이 이걸 먹고 입고 했더니, 그리고 허리복대를 제가 머리에 착용을 하게 했어요. 그거를 쓰고 잤더니 제일 첫날 저녁에 자기 모르고 어떻게 누웠는데 잠이 들고 깨어나 핸드폰을 보니까 5시간을 잤더랍니다. 그래갖고 이튿날 아침에 저한테 막 울면서 전화 왔어요.
오.
언니, 언니 나 이런 기속이 있어. 언니 그런 걸 보내줬길래 내가 5시간을 잤다고. 내가 울면서 순이 화이팅! 제가 한마디로 이랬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는 두 달 한 5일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불면증이 완전히 해소됐습니다. 이게 첫째 사례입니다.
와. 두 번째.
두 번째는 무엇을 먹으면 어쩐지 목에는 넘어가는데 자꾸 여기 와서 체해가지고 심지어 체한 게 얼마나 심했냐 하면은 오메가3도 먹으면 안 돼서 바늘로 구멍을 뚫어가지고 짜먹었대요.
두 번째.
이렇게 힘들던 분이 지금 현재 와서는 어떤 음식을 먹어도 다 잘 먹고 소화도 잘 된답니다. 이게 두 번째 사례입니다. 예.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우리 엄마가 천식이 있었는데 어떻게 막내 딸한테 천식이 유전이 됐나 봐요. 천식이 있어서 겨울이면 숨이 차서 헉헉하고 기침이 나고 여름에도 계속 기침을 달면서 정말 환자들 눈치를 보면서 화장실 가 기침을 하고 이렇게 힘든 나날을 보내는데 그 천식증도 완전히 사라졌답니다. 세 번째입니다.
오, 오, 네.
네 번째는 십수년을 등이 너무 아파가지고 나도 몇 번 어떤 병원도 데리고 다녔어요.
네 번째.
침도 맞아보고 주사도 맞아보고 정말 병원에서 원장님들 주시는 약도 먹어봤지만 아무런 효험이 없었는데 지금 현재는 그 등 아픈 것도 하나도 없이 다 사라졌답니다.
오, 와.
이게 네 번째입니다. 예. 다섯 번째는 퇴행성 관절염이 있어서 정말 걷기 힘들면서도 이 약 물고 버티고 이날 때까지 일을 했는데 지금 무릎 보호대 착용한 모든 걸 다 그렇게 긴 시간 동안을 했더니 퇴행성 관절염도 다 날아가 가지고 계단도 마음대로 오르내릴 수 있고 걸음이 날아갈 것 같답니다.
다섯 번째. 오, 와, 네.
기적입니다.
우후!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예. 여섯 번째는 눈이 시력은 0.67이라고 하는데 왠지 그냥 눈에서 뭔가는 자꾸 나오고 해갖고 항상 남몰래 화장실에 가서 물로 닦고 이런 거를 하루에 적어도 한 10번씩 했대요. 근데 지금 현재 처음에는 조금씩 나아지더니 지금 현재는 그것도 아예 없답니다.
어,
이렇게 예.
와.
이래서 우리 동생은 이제는 이 지금 현재는 그 여러 가지 병원에서 받았던 약들 하나하나 줄이다 보니까 지금은 약도 하나도 안 먹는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이런 기적이 우리 댄다 코리아에 있습니다.
우!
여러분 힘내시고 다 같이 앞으로 전진합시다.